잘되어야 텐데... 아... 무도 십 년... 그래... 그거야... 그래... 이 모자이크 때문에 많이 불편하셨죠... 저를 뻔주다면이 모자이크 날려버리겠습니다... 아... 날씨 좋고... 아이뻐, 우리 많이 컸네, 아이뻐, 아유, 아이뻐. 아유, 어? 어, 선생님, 어, 어? 고자녀입니다. <laughs> 아유 귀여워, 아유, 참 유머스한 친구야. 얘들아, 날씨도 좋은데 달리기 한번 할까? 네. 우리 예쁜 조카들 출발. 자, <laughs> 출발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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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 귀여운 아이들의 대를 이은 대결. 궁금하지 않으십니까? 어? 민서가 지금 다리 걸었잖아 아니 이기려면 다리 걸 수도 있지 만요 어딜 다리걸 수가 있어요? 아니 돼 이기면 그만이지 열요죠 열받으시죠? 어? 어? 완전 치사한데? 자이번트선생들의 싸움의 끝 저를 뽑아주시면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성형 없는 방송 모자이크 없는 방송 시청자는 부모다 엄마 아빠 저를 뽑아주세요 지호가 노홍철 제가 전도 보여드리겠습니다.